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눈 감고 호흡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깨에 긴장 낮춰내고 배꼽을 살짝 당겨내는 느낌으로 척추를 위로 쭉 뻗어낼 거예요. 무게중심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살짝 뒤쪽으로 가져가고 계속해서 숨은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쉴 거예요. 감은 눈으로 코끝 한 점을 응시하면서 코끝을 통해 숨 깊게 들이마시고 코끝을 통해 숨 천천히 내쉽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숨 깊게 내쉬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숨 천천히 내쉬면서 턱끝을 쇄골 가까이 마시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볼게요. 뒤통수 뒷벽 가까워졌으면 내쉬는 숨에 다시 제자리. 오른쪽 세 번, 왼쪽 세 번 목 회전 진행해 볼 거예요. 어깨는 계속 낮춰내면서 천천히 목을 회전해 봅니다. 오른쪽 다 돌렸으면 왼쪽 진행해 볼게요. 정수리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불편한 곳이 있지는 않은지 회전을 하면서 내 몸을 느껴볼게요. 숨은 멈추지 않고 편안하게 진행해 봅니다. 이번 바퀴를 마지막으로 턱 당겨내고 숨 천천히 내쉬면서 정면 바라보세요. 먼저 오른손을 엉덩이 아래로 깔아놓고 왼손으로 귀를 잡고 내쉬는 숨 아래로 지그시 눌러낼 거예요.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낮춰내면서 눈은 편안하게 감으셔도 괜찮아요. 손끝부터 팔 따라서 옆 목선 길어질 수 있도록 숨 천천히 내쉬면서 한 번 더 눌러내고 이번에 손으로 뒤통수를 감싸고 내쉬는 숨에 사선 아래로 지그시 눌러냅니다. 내 턱이 가슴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 번 더 사선 아래로 눌러내실 거예요.
호흡 편안하게. 다시 정면 돌아오면서 손 풀고 반대쪽 연결해 볼게요. 왼손을 엉덩이 아래로 깔아놓고 오른손 귀 옆으로 쭉 뻗어서 귀를 감싸서 내쉬는 숨에 아래로 지그시 눌러봅니다. 오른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한 번 더 낮춰내면서 손 전체의 감각, 목 끝까지 느껴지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제 다시 손으로 뒤통수를 감싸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눌러낼 거예요. 내 턱이 오른 가슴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 번 더 쭉 눌러내고 뒷목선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다시 중앙 돌아와서 손 가볍게 풀고 엉덩이 아래에 있는 손도 꺼내요. 양손 깍지 껴서 뒤통수 받치고 마시는 숨 팔꿈치 열어 천장, 내쉬는 숨에 팔꿈치 닫아내면서 시선 배꼽, 다시 마시고 가슴 활짝 열어내고 시선 천장, 내쉬는 숨 후 배꼽 바라보면서 뒷목선 길어지고 마지막 마시고 쇄골이 넓어지는 느낌, 내쉬는 숨에 후 배꼽을 당겨내면서 척추는 세워요. 그 상태로 목 좌우로 왔다 갔다 가볍게 움직여 볼게요. 천천히 중앙 돌아와서 깍지 낀 손 천장으로 쭉 뻗어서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괜찮으시면 시선 겨드랑이 넘어 멀리 바라보면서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아볼 거예요. 손끝까지 쭉 뻗어내기. 중앙 돌아와서 다시 한번 깍지 끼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손 풀어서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고 오른손 쭉 뻗어내요. 시선 오른 겨드랑이 넘어 멀리 또는 정면 보고 후 어깨는 낮추고 손 뻗어내요. 다시 중앙 돌아와서 깍지 껴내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구부려서 다이아몬드 모양 만들어내요. 턱끝 쇄골 가까이 당기면서 시선 바닥. 가슴 겨드랑이 활짝 열리고 손등을 뒤통수와 멀리 가져가세요. 내쉬는 숨에 손끝 톡 풀어서 팔꿈치 구부려내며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왼손바닥이 정면, 오른손으로 엄지손가락을 잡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깊숙하게 당겨내세요. 엄지손가락과 연결된 큰 손바닥 근육이 이완돼요.
이번에는 손가락 네 개를 잡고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냅니다. 어깨는 계속해서 낮춰내기. 손목 앞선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 느끼고 손을 가볍게 뒤집어서 손목을 쭉 늘려내세요. 반대쪽 왼손으로 오른 엄지를 잡고 내쉬는 숨 몸 깊숙하게 당겨냅니다. 손과 연결된 가장 큰 손바닥 근육 늘어나고 다시 손 풀어서 손가락 네 개를 잡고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내세요. 어깨는 계속해서 으쓱대지 않도록 낮춰내시고 이제 천천히 손 뒤집어서 손목 한 번 더 쭉 늘려내세요. 손 풀어서 어깨 가볍게 이완. 왼팔을 몸쪽으로 당기고 오른팔로 고리를 걸어요. 시선 왼쪽 바라보고 쭉 몸쪽으로 내쉬는 숨마다 한 번 더 당겨내면서 어깨 낮춰낼 거예요. 이제 왼 팔꿈치를 뒤통수 뒤로 가져가서 내쉬는 숨 한 번 더 지그시 눌러냅니다. 뒤통수로 계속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겨드랑이 활짝 열려요. 손 풀어서 돌아오고 반대쪽 오른팔 당기고 왼팔 고리, 시선은 오른쪽이에요. 어깨 계속 낮춰내면서 척추 무너지지 않도록 세워내고 오른 팔꿈치를 뒤통수 뒤쪽으로 가져가서 내쉬는 숨에 팔꿈치 당겨내고 뒤통수로는 팔꿈치 쭉 밀어낼 거예요. 어깨 낮춰내기, 손 풀어 제자리 돌아옵니다. 이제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등이 마주 볼 수 있도록 왼손 위로 오도록 깍지를 끼고 내쉬는 숨에 손을 뒤집어서 손목 앞선 쭉 늘려요. 괜찮으시면 턱끝도 천장, 앞목선까지 길어질 수 있도록 늘려냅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손 풀어내고 반대쪽 오른손 위, 내쉬는 숨 손 뒤집어내고 괜찮으시면 한 번 더 턱끝 천장, 손가락부터 손목 앞선 자극이 느껴져요. 다시 천천히 중앙 돌아와서 손 풀어내고 손 무릎을 잡고 어깨 가볍게 풀어내고 마시는 숨에 가슴 쭉 끌어올리고 시선 멀리, 내쉬는 숨에 배꼽 당기면서 시선 배꼽. 다시 마시고 가슴 끌어올리면서 어깨 낮춰내요. 내쉬는 숨 후 배꼽 당기면서 등이 동그래지고 마지막 마시고 앉은 소자세, 내쉬는 숨 후 배꼽을 당겨내면서 고양이 자세. 날개뼈 사이 멀어져요.
이제 천천히 중앙 돌아와서 손바닥 짚고 다리 뒤로 보내 테이블 포즈. 발끝을 찍은 상태로 진행해 볼게요. 손목을 뒤집어서 손끝이 무릎 방향. 손바닥으로 계속 바닥 눌러내면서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꿈치 가까이 낮춰낼 거예요. 등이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배꼽 살짝 당겨낸 상태. 손목이 바닥에서 살짝 뜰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손목 앞선 쭉 늘리면서 다시 중앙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엉덩이 쭉 낮춰내세요. 손끝부터 손목 앞선 팔 전체에 자극이 느껴져요. 호흡 편안하게 고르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손을 제자리로 뒤집어서 엉덩이 낮추고 아기 자세예요. 손등을 바닥으로 두고 손끝부터 손 전체에 자극 느껴봅니다. 손목 쥐었다 폈다 가볍게 이완해보고 다시 한 번 더 손을 바닥으로 짚고 손끝까지 쭉 뻗어낼 거예요. 이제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이동해서 사선으로 손 뻗어내고 왼손 위에 오른손 얹어내세요. 오른쪽 옆선 길어지고 다시 반대쪽 오른쪽 사선으로 쭉 뻗어서 오른손 위에 왼손 얹어내기. 가슴이 한 번 더 바닥 쪽 눌러내면서 왼쪽 옆선 길어집니다. 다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발끝 찍고 down dog으로 올라갑니다. 발 간격 맞추시고 꼬리뼈는 계속 천장으로 쭉 뻗어내실 거예요. 배꼽 납작하게 만든 상태에서 뒤꿈치를 높게 끌어올려 볼게요. 이제 오른발을 바닥으로 꾹 낮춰내고 왼발을 바닥으로 꾹 낮춰요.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꾹, 햄스트링 길어지고 왼발 꾹 낮춰내고 다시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내면서 뒤꿈치 꾹꾹 바닥에 눌러볼 거예요. 스몰 스텝. 가능하면 무릎을 쭉 편 상태, 힘드시면 무릎 살짝 구부리셔도 돼요. 이제 멈춰서 한 번 더 down dog. 꼬리뼈 천장으로 쭉 뻗어내고 호흡 연결해 봅니다. 겨드랑이는 바닥 쪽, 꼬리뼈는 천장으로 쭉 뻗고 손바닥으로는 계속 바닥 밀어낼 거예요. 내 호흡에 맞춰 마지막 숨. 천천히 무릎바닥, 발등바닥 아기 자세입니다.
어깨 긴장 내려놓고 이제 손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가서 손등이 바닥으로. 상체의 긴장 툭 풀어내세요. 오늘 수련 아기 자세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